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외로운 순간은 사람이 떠날 때가 아니라 남겨진 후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라는 걸요. 오늘도 새벽 다섯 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습관이란 참 무서운 거죠. 남편이 살아있을 때 늘 이 시간에 일어나 밥을 했거든요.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몸이 기억하고 있어요. 침대 옆자리는 여전히 비어있고 저는 그 빈자리를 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꽃집 문을 열 때면 향기가 먼저 반겨줘요. 장미, 백합, 국화. 이 아이들은 말이 없지만 저보다 솔직하죠. 시들 때가 되면 고개를 숙이고 필 때가 되면 활짝 웃어요. 육십팔 년을 살아온 제 인생도 이 꽃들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행복한 장여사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따뜻한 생각과 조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숙아, 너 나중에 나이 들면 뭐 하고 싶어? 젊었을 때 남편이 물었던 말이 생각나요. 저는 그때 이렇게 대답했죠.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이랑 놀고 그러면서 살겠지. 참 순진했습니다. 그땐 노년이 여유롭고 평화로울 거라 믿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큰딸은 서울에서 회사 다니느라 바쁘고 작은 아들은 미국에 있어요. 명절에 한번 오면 다행이에요. 가게 구석에 놓인 낡은 의자에 앉아 통장을 들여다봤습니다. 국민연금 육십오만 원, 월세 사십만 원 내고 나면 이십오만 원이 남아요. 전기세, 수도세, 관리비 내고 나면 손에 쥐는 돈은 얼마 안 됩니다. 꽃이 팔려야 밥값이라도 나오죠. 창밖으로 출근하는 젊은 사람들이 보여요. 다들 바빠 보입니다. 스마트폰을 보며 빠르게 걷고 이어폰을 끼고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아요. 제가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이런 거구나 싶어요. 물통을 들고 꽃에 물을 주면서 생각했습니다. 저도 이 꽃들처럼 누군가에게 향기를 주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그냥 시들어가기만 기다리는 걸까요? 아침 햇살이 유리창을 통해 들어왔어요. 빛을 받은 장미꽃잎이 반짝였습니다. 시든 잎사귀 몇 개를 따내면서 저는 중얼거렸죠. 정숙아, 오늘도 버텨보자. 육십팔 세, 칠순을 향해 걸어가는 중입니다.
길이 험할지 평탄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멈출 순 없죠. 멈추는 순간 정말 끝이니까요. 봄날 오후 가게는 조용했습니다. 아니, 조용하다는 표현도 사치죠. 텅 비었다는 게 맞아요. 벽시계가 오후 두 시를 가리켰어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저녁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이 시간대가 가장 길게 느껴져요. 저는 시든 꽃잎을 정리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휴대폰을 꺼냈어요. 작은 아들이 보내준 중고 스마트폰입니다. 엄마, 요즘은 인스타그램 해야 손님 온다니까요. 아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저는 이 작은 화면 속 세상이 낯설기만 해요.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장미 부케를 예쁘게 놓고 몇 번이나 각도를 바꿔가며 찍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올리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해시태그, 스토리, 다 외계어 같았습니다. 사장님, 뭐 하세요? 옆 가게 카페 사장이 커피를 들고 들어왔어요. 서른 살쯤 됐을까요? 늘 화장을 예쁘게 하고 다닙니다. 아, 이것 좀 배우려고. 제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줬죠. 사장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요즘은 감성이 아니라 노출이에요. 자주 올려야 사람들이 보죠. 노출. 그 단어의 정확한 뜻을 저는 몰랐어요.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른다고 말하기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죠. 아, 그렇구나. 고마워요. 사장이 나간 후 저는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무력감이 밀려왔어요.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었고 저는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창밖을 봤어요. 길 건너편 새로 생긴 꽃집이 보였습니다. 예쁜 인테리어에 밝은 조명, 큰 유리창. 젊은 사장이 손님들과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죠. 손님들은 모두 젊었어요. 사진도 찍고 웃고 떠들고. 저는 제 가게를 돌아봤습니다. 낡은 선반, 오래된 가위, 색이 바랜 포장지. 삼십 년 된 이 가게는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어요. 꽃을 다듬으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시대에 뒤처진 걸까요? 아니면 세상이 너무 빨리 가는 걸까요? 오후 내내 손님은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의자에 앉아 거리를 바라봤어요. 사람들은 제 가게 앞을 그냥 지나쳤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긴 그림자가 가게 안으로 들어왔어요. 저는 시든 장미 한 송이를 집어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꽃잎이 떨어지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죠. 느린 것도 잘못인가요? 저는 그저 제 속도로 살고 싶을 뿐인데 세상은 그걸 용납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무렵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큰딸이라는 이름이 떴어요. 가슴이 뛰었죠. 딸아이 전화는 늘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수진아? 엄마, 나 바빠서 빨리 끊을게. 목소리부터 급했어요. 저는 괜찮다고 천천히 이야기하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입을 다물었습니다. 이번 주말에 못 내려가요. 회사에서 프로젝트 마감이라. 그래, 괜찮아. 일이 중요하지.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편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지난달에도 지지난달에도 똑같은 말을 들었거든요. 엄마는 건강하시죠? 밥은 잘 드시고? 응, 잘 먹어. 걱정 마. 그럼 끊을게요. 회의에 들어가야 해서. 알았어. 수고해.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신호음이 귓가에 울렸어요. 저는 한참 동안 휴대폰을 손에 쥔 채 서 있었습니다. 작업대로 돌아와 국화를 묶기 시작했어요. 노란 국화였습니다. 꽃잎을 만지며 문득 기억이 떠올랐죠. 수진이가 여덟 살 때였어요. 생일날 제가 장미 한 다발을 선물했습니다. 빨간 장미였죠. 수진이는 그 꽃을 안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엄마, 나 커서도 매년 생일에 장미 받을래요. 그때 수진이가 웃으며 말했던 게 생각났습니다. 저는 약속했죠. 매년 생일마다 장미를 보내주겠다고요. 하지만 언제부턴가 수진이는 꽃을 받지 않았어요. 서울로 올라가고 직장을 다니고 바빠지면서 꽃은 불필요한 것이 됐죠. 지난해 생일에 꽃을 보냈더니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꽃 받았어요. 근데 관리하기 힘들어서 다음부턴 안 보내셔도 돼요. 그 문자를 읽으며 울었던 기억이 나요. 제 사랑이 짐이 됐다는 게 슬펐습니다. 국화를 묶는 손이 떨렸어요. 실을 감다가 손가락에 상처가 났습니다. 피가 조금 났지만 아프지 않았어요. 마음이 더 아팠으니까요. 창밖이 어두워졌습니다. 가로등이 하나둘 켜졌어요. 저는 국화 다발을 완성하고 물통에 담갔습니다. 수진아, 엄마는 내가 보고 싶단다. 말해보지만 아무도 듣지 못하죠. 저는 불을 끄고 가게 문을 잠갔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 어둠 속을 걸으며 생각했어요. 딸은 저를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 아니면 사랑하지만 표현할 시간이 없는 걸까요? 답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는 오늘도 딸이 그립습니다. 다음 날 오후였습니다. 저는 가게 앞을 쓸고 있었어요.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었죠. 정숙 씨, 오늘도 부지런하시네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들자 윤노인이 보였어요. 손에 커피 두 잔을 들고 있었죠. 윤 선생님, 또 오셨네요. 저는 빗자루를 세우고 웃었습니다. 윤노인은 근처 아파트 경비실에서 일하는 분이에요. 칠십이 넘었는데도 일을 하시죠. 저처럼 연금만으론 살 수 없으니까요. 커피 한 잔 하시죠. 제가 샀어요. 윤노인이 커피를 건넸습니다. 따뜻했어요. 저는 고맙다고 말하며 받았습니다. 가게 앞 벤치에 앉을까요? 그러시죠. 우리는 나란히 앉았습니다. 봄바람이 불어왔어요. 살랑살랑 꽃향기를 실어 나르는 바람이었죠. 오늘도 꽃향기 좋네요. 윤노인이 말했습니다. 저는 가게를 돌아봤어요. 유리창 너머로 꽃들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손님은 안 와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가게 안 오거든요. 제 목소리에 아쉬움이 묻어났죠. 윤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정숙 씨는 계속 꽃을 가꾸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죠. 중요한가요? 저는 물었습니다. 진심으로 궁금했어요. 아무도 찾지 않는 꽃을 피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당연하죠. 향기는 보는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지나가는 사람들도 맞잖아요. 윤노인의 말에 저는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뭔가 가슴을 치는 말이었거든요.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어요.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학생들, 직장인들, 젊은 엄마들. 모두 바빠 보였죠. 정숙 씨도 외로우시죠? 윤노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답하면 눈물이 날 것 같았거든요. 저도 그래요. 아내가 떠나고 혼자 사는 지 오래됐죠. 자식들은 다들 바쁘고요. 윤노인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저는 그의 옆모습을 봤어요. 주름진 얼굴, 힘없는 어깨. 저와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말 나눌 사람이 있으니 다행이에요. 윤노인이 웃었습니다. 저도 따라 웃었어요. 쓸쓸한 웃음이었지만 따뜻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었어요. 윤노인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전 경비실로 가봐야겠어요. 내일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윤노인이 떠난 후 저는 한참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빈 커피잔을 손에 쥐고 가게를 바라봤어요. 향기. 그래요. 향기는 보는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니죠. 오늘 저는 그걸 배웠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렸습니다. 장대비는 아니었지만 꾸준히 내리는 봄비였어요. 가게 문을 열자 축축한 공기가 들어왔습니다. 비 오는 날은 손님이 더 없죠. 저는 그걸 알면서도 문을 열었어요. 창밖으로 빗줄기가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우산을 쓰고 급하게 지나갔어요. 제 가게 앞에서 멈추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작업대로 가서 장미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젯밤 비를 맞은 장미들이었어요. 꽃잎이 젖어서 축 늘어져 있었죠. 미안하구나. 저는 장미에게 말했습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제 잘못이에요. 시든 꽃잎을 하나하나 따내며 생각했습니다. 꽃도 사람도 시기가 지나면 버려지는구나. 가슴이 먹먹했어요. 장미를 보면서 제 모습이 겹쳐졌거든요. 젊었을 땐 누구에게나 사랑받았죠. 예쁘다는 말도 들었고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도 받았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아무도 저를 찾지 않습니다. 자식들도 친구들도 이웃들도. 저는 시든 꽃처럼 구석에 놓인 존재가 됐어요. 빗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시끄러웠죠. 저는 젖은 장미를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꽃잎이 떨어지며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그때였어요. 문득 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버려지기 전 마지막 향을 내뿜는 꽃처럼 저도 그렇게 살고 싶다고요. 작업대에 남은 장미를 봤어요. 시들었지만 아직 향기는 남아 있었습니다. 코를 가까이 대자 은은한 향이 느껴졌죠. 그래, 아직 끝이 아니야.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시들어도 외면받아도 향기를 잃지 않는 것. 그게 중요한 거라고요. 비는 오후 내내 계속됐습니다. 저는 가게 안에서 꽃을 정리하고 청소하고 정리했어요. 손님은 한 명도 오지 않았지만 괜찮았습니다. 저는 제 존재 이유를 찾은 것 같았거든요. 저녁 무렵 비가 그쳤습니다. 구름 사이로 노을이 비쳤어요. 붉은빛이 가게 안을 물들였죠. 젖은 거리에 석양이 반사됐습니다. 저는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비 갠 후의 공기는 상쾌했습니다.
새로 들여온 백합을 화병에 꽂았어요. 하얀 꽃잎이 빛을 받아 빛났습니다. 저는 그 꽃을 보며 다짐했죠. 저도 이 꽃처럼 끝까지 피어 있겠다고요. 누가 보든 안 보든 향기를 내뿜겠다고요. 비 오는 날의 깨달음이었습니다. 월세 납부일이었습니다. 매달 오 일 저는 이날을 가장 무겁게 맞이해요. 아침 일찍 은행 앱을 열었습니다. 통장 잔액을 확인했죠. 연금이 들어와 있었어요. 육십오만 원. 정확히 오 일 전에 입금됐습니다. 계산기를 꺼냈어요. 낡은 계산기였지만 숫자는 정확했죠. 월세 사십만 원. 먼저 뺐습니다. 이십오만 원이 남았어요. 관리비 팔만 원. 또 뺐습니다. 십칠만 원이 남았습니다. 전기세 사만 원. 수도세 이만 원. 통신비 삼만 원. 하나씩 빼자 팔만 원이 남았어요. 팔만 원. 소리내어 말했습니다. 한 달을 팔만 원으로 살아야 한다는 뜻이었죠. 하루에 쓸 수 있는 돈은 이천 원 남짓이에요. 한숨이 나왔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쌀값, 반찬값, 가스비. 다 어디서 나올까요? 꽃이라도 팔려야 하는데. 중얼거리며 가게를 돌아봤습니다. 어제 들여온 장미가 있었어요. 한 송이에 삼천 원. 열 송이만 팔아도 삼만 원인데 팔리지 않고 있었죠. 계산기를 내려놓고 의자에 앉았습니다. 육십 평생 처음 느껴보는 무게였어요. 가난이라는 것의 무게요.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살았고 부족함 없이 살았죠. 자식들 학교도 보냈고 여행도 다녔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저는 매일 계산기를 두드리며 살아갑니다. 어디서 얼마를 줄일까, 무얼 포기할까? 그런 고민들이 하루를 채우죠. 창밖을 봤어요. 길 건너편 식당에서 사람들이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웃으며 이야기하고 여유로워 보였어요. 저도 저렇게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불평해봤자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그래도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계약된 가게 하나 있다는 게 다행이야. 월세를 내는 게 힘들어도 이 가게는 제 것입니다. 제 이름으로 된 공간이에요. 그게 자존심을 지켜주죠. 작업대로 가서 꽃을 정리했습니다. 카네이션을 묶고 백합을 다듬었어요. 손을 움직이며 생각했습니다.
가난하지만 비굴하진 않겠다고요. 돈이 없어도 제자리는 지키겠다고요. 점심을 굶었습니다. 어차피 배도 안 고팠어요. 대신 물을 많이 마셨습니다. 오후가 되자 손님이 한 명 왔어요. 중년 여자였습니다. 장미 다섯 송이 주세요. 네, 잠시만요. 저는 반갑게 장미를 포장했습니다. 만 오천 원. 오늘 처음 생긴 수입이었죠. 손님이 나간 후 저는 돈을 서랍에 넣으며 웃었습니다. 쓸쓸한 웃음이었지만 그래도 웃음이었어요. 오늘도 저는 버텼습니다. 내일도 버틸 겁니다. 가난해도 외로워도 저는 제자리에 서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예순아홉 번째 생일이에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무도 축하 문자를 보내지 않았어요. 휴대폰을 확인했지만 화면은 조용했죠. 큰딸도 작은아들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까먹었겠지 뭐. 저는 혼잣말을 하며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서운하지 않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바쁘니까 잊을 수도 있는 거죠. 가게를 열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평소와 다를 게 없었어요. 꽃에 물을 주고 시든 잎을 따내고 손님을 기다렸습니다. 점심때쯤 큰딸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엄마 생일 축하해요. 송금했어요. 짧은 문자였습니다. 통장을 확인하니 십만 원이 들어와 있었어요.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듣고 싶었죠. 전화를 걸까 망설였지만 그만뒀어요. 바쁜데 방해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오후에는 손님이 몇 명 왔습니다. 꽃을 사가면서 사장님 오늘 기분 좋아 보이세요 라고 말한 사람도 있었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네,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아, 축하드려요. 그렇게 인사를 받았습니다. 낯선 사람에게서요. 이상하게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저녁이 됐습니다. 가게 문을 닫고 편의점에 들렀어요. 빵 하나와 초 한 개를 샀습니다. 작은 생일 파티를 하려고요. 집에 들어와 작은 테이블에 빵을 놓았습니다. 초를 꽂고 불을 붙였어요. 흔들리는 촛불을 보며 눈을 감았습니다. 정숙아, 오늘도 잘 살았다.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생일 축하 대신 수고했다는 말을요. 육십구 년. 길지도 짧지도 않은 시간이야. 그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눈을 뜨고 촛불을 봤어요. 작은 불꽃이 어둠 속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잘 살자. 누가 뭐래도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촛불을 불어서 껐습니다.
연기가 피어올랐어요. 저는 빵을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달지도 맛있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먹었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별이 보였어요. 작은 별 하나가 반짝이고 있었죠. 오늘도 버텼네. 중얼거리며 빵을 다 먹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슬퍼서가 아니었습니다. 살아있음에 대한 증거였죠. 혼자 맞이한 생일. 쓸쓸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축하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다음 날 저녁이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있었어요. 저는 가게 문을 닫으려던 참이었습니다. 하루를 정리하고 불을 끄려는 순간이었죠. 정숙 씨, 윤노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그가 서 있었어요. 손에 작은 상자를 들고 있었죠. 어머, 선생님. 웬일이세요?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윤노인은 평소보다 조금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어제 생일이었다면서요. 아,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지난번에 말씀하셨잖아요. 기억하고 있었죠. 윤노인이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작은 케이크 상자였어요. 늦었지만 축하드리려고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상자를 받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별것 아니에요. 들어가서 같이 먹어요. 우리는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작은 테이블에 앉아 케이크 상자를 열었어요. 조그만 케이크였지만 초가 꽂혀 있었습니다. 윤노인이 라이터로 초에 불을 붙였어요. 촛불이 흔들렸습니다. 소원 빌어요. 윤노인이 말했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어요. 무슨 소원을 빌까 생각했죠. 돈이 많아지길, 자식들이 자주 오길, 건강하길? 아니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어요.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이 있기를. 그게 제 소원이었습니다. 눈을 뜨고 촛불을 껐어요. 축하합니다, 정숙 씨. 윤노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웃었어요. 이번엔 진심으로 웃을 수 있었습니다. 케이크를 나눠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윤노인의 옛날 이야기, 제 젊은 시절 이야기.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습니다. 창밖으로 노을이 보였어요. 붉은 하늘이 가게 안을 물들였습니다. 꽃들도 그 빛을 받아 빛났죠. 정숙 씨, 이 가게 참 좋아요. 윤노인이 말했습니다. 저는 가게를 둘러봤어요. 낡고 작은 공간이었지만 제게는 세상 전부였습니다. 여기가 제 인생이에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윤노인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아요. 그래서 좋은 거죠. 우리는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말없이 노을을 바라봤어요. 편안한 침묵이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 가로등이 하나둘 켜졌어요. 윤노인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전 이만 가봐야겠어요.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제가 더 고마워요, 선생님. 윤노인을 배웅하고 혼자 남았습니다. 가게 안은 고요했어요. 하지만 외롭지 않았습니다. 작업대에 놓인 장미를 봤어요. 오늘 아침 들여온 꽃이었죠. 빨간 장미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 우리 내일도 피어있자. 장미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인생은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걸요. 큰 사랑이나 큰 성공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걸요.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게 사는 이유라는 걸요. 저는 불을 끄고 가게 문을 잠갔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 별을 올려다봤어요. 저녁 무렵의 꽃집. 그곳에서 저는 배웠습니다. 노년도 계절이라는 걸. 그리고 모든 계절엔 피어날 이유가 있다는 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한편의 삶, 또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